자, 3학년 친구들 우리 1단원 8번째 시간입니다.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 계속해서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수학책은요, 22, 23쪽이고요. 수학 익힘책은 18, 19쪽입니다. 오늘의 공부할 문제, 올림이 여러 번 있는 몇십몇 곱하기 몇십몇의 계산 원리와 형식을 이해하고 계산할 수 있다입니다. 자, 이제 수학책 22쪽 펴보도록 할게요. 자, 수학책 22쪽 폈지요. 거기 맨 위에 보게 되면 문제 상황이 나오는데요. 선생님이랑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수일이네 학교에서 한 학기에 모은 재활용병은 모두 몇 병인지 알아봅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친구들이 나누는 대화가 보여요. 지난 한 학기에 재활용병을 한 자루에 53병씩 29자루 모았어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중요한 숫자 확인해 봐요. 53병씩이요? 29자루예요. 자, 그럼 우리 어느 정도 느낌이 오죠? 직접 계산식을 세워서요, 계산하기 전에요, 우리 어림부터 해봅시다. 53병씩 29자루. 숫자가 어느 정도 나올까요? 어림해 봤나요? 선생님은요, 1500개쯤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봤어요. 53병이니까 50 정도 생각을 해봤고요. 29자루니까 30자루 해서 50 곱하기 30 정도면 얼추 되지 않을까 싶었어요. 친구들은 어떻게 어림했는지 궁금하네요. 자, 그럼 이제 진짜로 한 학기 동안 모은 재활용병 구하는 곱셈식을 세워봅시다. 53병씩 29자루. 어떻게 세우면 될까요? 네, 53 곱하기 29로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직접 계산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우리 익숙한 거 저번에 본 게 나왔어요. 뭐예요, 이거? <laughs> 모는 종이죠? 자, 그럼 모는 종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잘 보면요, 여기 약간 굵은 듯한 점선인 걸 보면 그걸 기준으로 1, 2, 3, 4, 5 다섯 개예요. 또 1, 2, 3, 4, 5 다섯 개네요. 그럼 여기 얼마일까요? 네, 10개요. 지금 여기가 10개 정도 돼요. 자, 그럼 또 여기도 10개 정도 될 거고요. 여기도 또 10개, 여기도 또 10개, 여기도 10개. 10개씩 5번이니까요. 여기는 전체가 한 50 정도 되겠네요. 그죠? 자, 그럼 여기 보라색 쪽으로 보이는 데 있죠? 여기도 한번 볼까요? 여기도 10개, 10개. 그럼 여기는 20쯤 되겠네요. 그죠? 아, 여기 참 우리 여기 안 했다. 여기는 3개쯤 된다. 그쵸? 3개쯤 되고요. 여기 밑에도 볼까요? 자, 근데 여기 잘 보면 여기는 1, 2, 3, 4, 5인데요. 얘는 6, 7, 8, 9. 하나가 모질라요. 9개 정도 돼요. 그러면 우리 전체적으로 숫자는 다 확인을 했어요. 맞나요? 그럼 여기 분홍색, 보라색 색깔별로 돼 있는 거 각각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분홍색부터요. 여기 50이었고요. 여기 20이었죠. 그럼 여기 전체 수는 50 곱하기 20이요. 그죠? 그 다음은 여기 보라색 부분인데요. 여기는 3개였고요. 여기는 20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3 곱하기 20이요. 맞죠? 자, 그 다음 여기 연두색 부분인데요. 여기 전체는 50이었고요. 얘는 9였죠. 그럼 50 곱하기 9. 여기는 3과 9였으니까 3 곱하기 9요. 맞나요? 자, 여기 숫자들 잘 보면요. 여기는 50에서 3, 53이고요. 세로를 보게 되면요. 20에서 9, 29. 자, 병과 자루의 숫자가 보일 거예요. 자, 그럼 각각 여기 4개 구분되어 있는 데를 따로따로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0 곱하기 20이에요. 이거 우리 지난 시간에 저번에 했었죠? 5, 2, 10. 그리고 각각의 10씩이 있었으니까요. 얘는 얼마쯤 될까요? 네, 1000이에요. 그 다음 3 곱하기 20. 이건 금방 할 수 있겠죠? 20이 3개니까 60이에요. 자, 그 다음은요. 50이 9개 있네요. 5, 9, 45. 네, 450이고요. 얘는 1의 자리예요. 3, 9, 27. 자, 이제 각각 다 나와 있어요. 그럼 곱해줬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네, 더해주면 됩니다. 1의 자리는 7이고요. 10의 자리는 60과 50과 20이니까 네, 130쯤 되겠네요. 자, 그래서 받아올림에서 계산을 해주면요. 1537이 나와요. 되나요? 자, 그럼 한 학기 동안 모은 재활용병 모두 몇 개요? 네, 1537개입니다. 자, 우리 방금 전에요. 53 곱하기 29를요. 모는 종이를 이용해서 계산해 봤는데요. 요번에는 진짜 계산식으로 세로셈으로 계산해 보도록 할 거예요. 자, 보게 되면요. 53 곱하기 29 되어 있죠? 자, 먼저 번에 했던 것들을 떠올려 봅시다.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네, 53에다가 1의 자리인 숫자 9부터 곱해줄 거고요. 그 다음엔 10의 자리 숫자인 2, 20 곱해주도록 해볼게요. 자, 그러면 53에다가 1의 자리인 9부터 곱해주도록 할 거예요.
자, 보이죠? 확인해 봅시다. 3, 9, 27이니까 받아올림 20 해주고요. 7은 그대로 써주고요. 5, 9, 45. 45인데 받아올림 했던 2가 20이 있으니까요. 70이 돼서 477이에요. 됐죠? 그럼 1의 자리인 9는 계산을 했습니다. 그럼 그 다음은 어디죠? 네, 10의 자리 2요. 20을 이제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부터 보게 되면요. 2, 3은 6이요. 자, 여기 당연히 10의 자리니까 여기 10의 자리부터 계산하는 거 알고 있죠? 자, 그 다음은요. 5, 2, 10. 여기도 단위가 커졌기 때문에 받아올림이 된 거예요. 그래서 1060이요. 그럼 각각 지금 1의 자리 9와 10의 자리 2를요 곱해줬어요. 결과가 나왔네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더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더해봅시다. 7과 0을 더하면요. 여기는 7이고요. 7과 6을 더하면 13. 그 다음에 자, 이제 받아올림했던 10과 100과 400을 더해주면 500이고요. 1000의 자리 그대로 와서 1537이 돼야 돼요. 자, 그러면 지금 모는 종이 그리고 세로셈까지 다 해봤는데요. 53 곱하기 29 계산하는 방법 떠올려 봅시다. 어떻게 했는지. 네, 다 떠올려 봤죠? 네, 정리해 볼게요. 53에 있을 때요. 1의 자리인 9 먼저 곱하고요. 그 다음 10의 자리인 2를 곱해요. 그리고 나서 결과를 더해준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됐나요? 밑에 같은 경우는요. 각각 나누어서 곱한다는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는요. 우리 수학 문제, 확인 문제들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같이 풀고요. 선생님이랑 조금 이따가 여러분들이 푼 문제 잘 풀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학년 친구들 다 풀어봤나요? 그럼 선생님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혹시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면 동영상 멈췄다가 다 풀고 같이 확인해 봐요. 자, 1번 문제부터 볼게요. 42 곱하기 38이에요. 1의 자리부터 순서대로 곱해주겠습니다. 2, 8에 16. 올림 필요하죠? 1, 6이에요. 4, 8, 32. 32인데 올림했던 1이 있기 때문에 33이라고 적어줍니다. 그 다음 10의 자리 30이에요. 3, 2, 6. 그 다음에 3, 4, 12. 자, 순서대로 써주고요.
자, 우리 1의 자리부터 순서대로 더해줄게요. 1의 자리 6, 10의 자리는요 9요. 100의 자리는 5, 1000의 자리 1. 그래서 1596 나왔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문제 볼게요. 54 곱하기 47이에요. 자, 1의 자리부터 볼게요. 4, 7에 28. 올림해서 2, 8 적어주고요. 5, 7, 35. 35인데요. 올림했던 2가 있으니까 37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죠. 자, 10의 자리 볼게요. 4, 4, 16이네요. 올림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5, 4, 20. 근데 올림했던 1이 있으니까 21이라고 적어줄게요. 자, 이제 더해봅니다. 1의 자리는 8이고요. 지금 10의 자리를 보니까 13이 됐어요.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다가 적어줄게요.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적어주고요. 자, 그럼 여기 1, 3, 1 더해주니까 500 나오고요. 1000의 자리는 2, 그래서 2538 나왔습니다. 자, 세 번째 볼게요. 46 곱하기 49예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의 자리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6, 9, 54. 올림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 4, 9, 36인데요. 5가 있었으니까 41이라고 적어줄게요. 자, 그 다음 10의 자리 4예요. 4, 6에 24요. 올림 써주고요. 4, 4, 16. 맞는데 여기 2가 있으니까 18이라고 적어줘야겠죠? 자, 이제 더해볼게요. 1의 자리 4, 10의 자리 5, 4와 8이니까 여기는 올려줘야겠다. 그쵸? 우리 적어봅시다. 1, 그리고 2. 그리고 1000의 자리는 아까 올림했던 거 있으니까 2. 그래서 2254가 정답입니다. 자, 네 번째 문제 볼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1의 자리부터 해볼게요. 7, 8에 56, 올림 5, 6 써주고요. 그 다음 6, 8, 48인데 5가 있었으니까 53이라고 적어줄게요. 그 다음 이제 10의 자리 7이에요. 7, 7, 49 올림한 거 적어줬고요. 그 다음 6, 7, 40인데 여기 4가 남아있으니까 4, 6 적어줬고요. 자, 이제 더해볼게요. 1의 자리 6. 여기 보니까 올림 필요해요. 그쵸? 그럼 100의 자리에다가 올림을 써줄게요. 1 써줘 놓고요. 20 나왔고요. 여기 보니까 또 올림이 필요해요. 그쵸? 그러면 1000의 자리에다가 올림을 적어줍시다. 그럼 이 100의 자리 없고요. 1000의 자리는 5000이 되겠네요. 5226이에요.
그 다음은 생각할 문제입니다. 문제 선생님이 읽어볼게요. 귤이 한 상자에 47개씩 들어있습니다. 25상자에 들어있는 귤은 모두 몇 개인지 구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식을 세우기에 중요한 정보 47개씩이요. 몇 상자요? 네, 25상자요. 식은 금방 구할 수 있겠는걸요? 네, 47 곱하기 25입니다. 선생님이랑 같이 계산해 볼게요. 1의 자리부터 계산해요. 7, 5, 35. 올림했던 3과 5. 그 다음 4, 5, 20인데요. 여기 올림이 있으니까 2, 3 적어주고요. 그 다음 이제 10의 자리 20을 계산해 볼게요. 7, 2, 14. 올림 1 써주고요. 10의 자리니까 40 써주고 그 다음 4, 2, 8. 그런데 올림했던 거 있죠? 그래서 합쳐져서 9 써줍니다. 더해볼게요. 1의 자리 5, 10의 자리 7. 여기는 보니까 올림이 되겠네요. 그래서 1100. 우리 귤 모두 구했어요. 몇 개인가요? 네, 1175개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선생님이랑 열심히 공부했고요. 그럼 지금부터는요, 수학 익힘책 18쪽, 19쪽 보면서 오늘 공부한 내용 확인해 볼게요. 자, 우리 같이 인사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